네, 저는 부산 해운대 마린시티에서 라벤더 에스테틱을 운영하고 있는 김경희 원장입니다. 제가 처음에 그 샵을 오픈하면서 어떤 제품들이 가장 많은 그 검색어를 차지하고 인기가 있는지를 체크하면서 CIVASAN이 단연 일 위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크게 관심을 가지고 이제 써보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그 학문적인 토대 안에서 제품들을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데 굉장히 전문적이고 프로페셔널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네, 필링 제품이 좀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저는 필링은 항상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 있었는데, 네, 그런 부분에서 많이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냥 가장 인기가 있다고 생각되는 뭐 발삼 키트, 매스크림 그 정도가 좋은 줄 알았는데 실제로 저희 샵에 오시는 분들이 색소 침착 문제로 고민을 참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피그말 크림을 한번 써봤거든요. 근데 굉장히 효과가 놀라울 정도로 정말 다른 여러 가지 그 사이드 이펙트까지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래서 그런 피그말 계통의 그런 색소 침착에 관련된 제품들을, 그리고 거기에 이제 아울러서 같은 필링 제품을 많이 써보고 싶습니다.